생선은 조리고 마음과 국물은 졸이고가 맞습니다. 구독자가 무려 140명을 돌파했습니다. 오늘은 140명 돌파를 기념해 영어로 방송하겠습니다. 4월 23일 화요일 뉴스를 한 번에 정리해드리는 김포 1분 뉴스 시작합니다. Hello, I'm back. Let's start with Kimpo News 1 Minute on Tuesday, April 23, 23rd. This is the first news. 그냥 아름다운 우리나라 말로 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어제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현장 실사단이 김포를 방문했다는 기사를 전해드렸는데요. 도로망과 확장 가능성에 큰 점수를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사단이 가장 마음에 들어한 게 따로 있었다고 하네요. 바로 후보지 옆의 하천, 봉성포천이었다고 합니다. 김포의 자연에 반한 거네요. 하수도 사용료가 7월 고지분부터 오를 예정입니다. 톤당 처리 원가는 1292원인데 실제 내는 돈은 587원이라고 하네요. 적자가 엄청나겠죠? 가정에서 월 평균 18톤을 쓰는데 지난해는 8,100원을 냈지만 올해는 8,712원 내셔야 됩니다. 한 달에 612원만 더 내면 됩니다. 희귀질환 의료비 지원 대상이 작년 894개에서 951개 질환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또 노인, 중증 장애인이 있는 경우 소득, 재산조사 면제 등 기초생활보장 부담 의무자 기준도 완화됐습니다. 보건소로 문의하세요. 김포시가 5월 15일까지 신규 김포 맛집 신청을 받습니다. 1차 서류심사, 2차 현장평가로 선정합니다. 전문성, 창의성 등 100점 만점에 85점 5점 이상 받으셔야 됩니다. 올해는 대명항, 문수산성, 애기봉, 전류리 포구 일대의 식당을 우선 지정합니다. 김포시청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봉축탑이 장기 인터체인지 사거리에 점등됐습니다. 저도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기원합니다. 해병 2사단 장병 2천여 명이 김포와 강화의 농가를 찾아 봄철 부족한 일손을 도왔습니다. 5월까지 계속됩니다. 우리에게는 해병대가 있습니다. 필승! 바로 내일 날씨는 좀 애매합니다. 흐리고 가끔 비 옵니다. 최고기온 23도로 덥습니다. 5월 6일이 입하인데 옛날에 비해 한 2주 정도 여름이 빨라졌네요. 지금까지 김포 1분 뉴스였습니다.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